네, 이번엔 키보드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파일을 하나 더 생성을 해볼게요. 육 underbar 이벤트 폼 점 html이라고 해주시고요. 여기 앞에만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하고 JS 파일도 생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기본 문서 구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폼. 그리고 일단은 input box를 하나 생성을 해주세요. 에이치투의 input이라고 하고 input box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디는 input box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스크립트를 로딩을 해줘야겠죠. 이벤트 폼. 그리고 defer 속성 붙여주시고요. 한번 볼까요? 네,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개발자 도구도 이렇게 열어주시고 일단 해당 input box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query selector로 아이디가 인, input box였죠. input box라고 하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Keyboard down, press, up. 대충 좀 이름만 봐도 짐작이 되시는데요. 실습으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event listener, key press, function 이벤트 객체를 받아주시고요. console log key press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input box에서 한번 키보드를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key press 이벤트가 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key down을 한번 해보세요. Key down, down. 네, 그러면 key down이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press가 호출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Key down은 말 그대로 키보드가 내려가는 거고요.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한번 키보드 아무거나 눌러서 떼지 말아 보세요. 네, 그러면 프레스는 한번 눌렸고 현재 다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key down 이벤트가 지속적으로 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고요. 이번에는 key up을 알아보겠습니다. Key up은 말 그대로 키보드가 눌린 상태에서 올라올 때를 말하는 거겠죠. 눌려 있다가 떼면 그때 key up 이벤트가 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키보드 관련 이벤트에서는 유용한 게 있는데요. key code랑 키라는 게 있어요. 우선 키는 사용자가 누른 키, 어떤 키인지를 반환하고요. key code는 그 키의 아스키 코드 값을 반환합니다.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일단은 다 주석 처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키를 호출을 해볼게요. 그리고 키보드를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 엔터를 쳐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엔터를 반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키보드를 쳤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점 키로. 그리고 key code는 아스키 코드 값을 반환하는데요. 아스키 코드는 제가 기회가 되면 나중에 좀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할게요. 쉽게 말해서 이 키를 숫자 형태로 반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글링에 아스키 코드라고 치시면 아스키 코드 표가 있는데 자세히 들어가면 좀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떤 키를 눌렀는지 감지할 수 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ocus, blur, change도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복사를 해주시고요. 붙여넣기. 그리고 얘는 주석을 해주세요. 포커스. 이번엔 alert를 찍어볼게요. 포커스. 포커스가 이쪽으로 갔을 때 클릭을 하면 포커스가 생기잖아요. 그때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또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이번엔 blur. 이벤트는 포커스가 사라졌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예요. 포커스가 있다가 다른 데를 클릭하면 사라지겠죠? 네, 그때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change는 이 value 값이 변경됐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주석을 해주시고요. change는 이 input 태그의 value 값이 변경됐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예요. 지금 변경됐기 때문에 이 change 이벤트가 발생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이벤트는 checkbox나 라디오 버튼, select box에서 자주 쓰입니다. 그리고 폼에서 발생하는 submit 이벤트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양식이 제출하기 전에 발생하는 이벤트고요. 주로 양식 안에 전송될 값을 유효성 체크할 때 사용합니다. 간단히만 테스트를 해볼게요. 우선 submit 이벤트를 발생하기 위해서 submit 이벤트가 발생하는 폼 태그를 정의를 할게요. 그리고 서버에 전송될 값인 input 태그를 하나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ubmit 이벤트가 잘 동작하는지 실행을 시켜볼게요. on submit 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submit 이벤트가 발생하기 위한 조건은 폼 태그 안에 버튼 타입의 디폴트는 submit이잖아요. 그러면은 버튼 타입은 현재 submit이겠죠. 폼 하위에 submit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보세요. 네, submit 이벤트가 잘 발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submit 이벤트는 주로 예를 들어서 이러한 서버 유알엘로 서버 유알엘로 이 username이라는 데이터를 전송해야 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이벤트 안에서 이 username을 잘 입력했는지, 만약에 username이 이메일이라는 값을 입력해야 된다면 이메일이라는 값이 제대로 입력이 됐는지 이렇게 값을 유효성 검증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이번 시간은 서버와의 데이터 연동보다는 자바스크립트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submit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간략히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oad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스크립트 할 때 제가 이제 defer 속성을 넣었잖아요. 제가 이때 한 번 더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에러 이벤트는 간단하게 실습을 하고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미지를 불러오다가 이미지를 불러오는 걸 실패했어요. 그때 에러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image 점 jpg, alt 속성은 이미지를 넣을게요. 현재 이 안에는 image 점 jpg 파일이 없어요. 그때 발생하는 게 에러 이벤트예요. 이 에러 이벤트를 한번 감지를 해볼까요? 여기에서 일단은 이미지 요 DOM 요소를 가져와 주시고요. 감지를 하기 위해서는 add event listener로 에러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console 점 log 에러를 한번 찍어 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잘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된 이미지, 디폴트 이미지 경로 같은 것도 넣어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제대로 가져왔으면 얘가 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하지만 실패를 했다면 event 점 target 점 src 속성에 접근을 해서 제대로 된 이미지 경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이 에프를 넣어줘 볼게요. 이전 경로, 이전 경로 해서 img apple 점 jpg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실패했을 때 이 사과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에러 이벤트를 이용해서요.
네, 원래 제가 클릭 이벤트만 설명을 하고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의 폭을 좀 넓히기 위해서 좀 마우스 클릭이 아닌 마우스 이동할 때, 그리고 키보드 이벤트, 그리고 포커스 이벤트 등 조금 여러 개의 실습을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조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벤트 등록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inline으로 등록하는 방법, property listener로 등록하는 방법, 그리고 add event listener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벤트를 제거할 때는 add event listener로 등록한 이벤트를 제거를 할 수 있고요. 제거를 할 때는 remove event listener로 해당 지우고자 하는 함수명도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라우저에서 이벤트 객체를 우리에게 주는데요. 이 이벤트 객체 안에는 이벤트와 관련된 다양한 속성과 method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이벤트, 키보드 이벤트, 다양한 이벤트를 배웠고요. 이러한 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이벤트 객체 안에 있는 속성이나 method들이. 그런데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요할 때 그때그때 찾아서 구글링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